안녕하세요. 쉽고 간편한 캠핑 Picnic Love입니다. 여름에 태양 아래 주차나 차박을 할 때 당연히 차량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차량용 커튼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사실 차량 내부 온도를 올리는 주범은 전면 유리입니다. 첫 번째, 전면 유리는 사이즈가 커서 많은 열을 받습니다. 두 번째, 창문과 트렁크는 수직 방향으로 세워져 있지만 전면 유리는 상대적으로 수평 방향으로 눕혀져 있기 때문에 햇빛을 받는 면적이 넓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가끔 비용을 아끼기 위해 창문만 열차단 썬팅 시공을 하고 전면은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는 예전부터 전면 유리 차단의 중요성을 많이 느꼈고, 시중에 있는 대부분의 제품들을 다 구매해서 직접 사용해 봤습니다. 그중 가장 효율이 좋은 상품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한 제품인데 성애 방지 커버입니다. 동계용으로 나온 만큼 꽤 두툼한데 이 두툼한 두께로 인해 여름 햇빛 차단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그냥 좋은 정도가 아닌 차량용 햇빛 차단 상품 전체를 통틀어 가장 좋은 열 차단 능력을 가졌습니다. 햇빛 차단 상품은 빛을 반사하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재질의 높은 밀도로 인해 빛이 투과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다른 상품들과 비교하지 못할 정도로 열 차단 능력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맞춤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가격은 조금 비쌀 수 있으나 한번 구매해 놓으면 여름에는 열 차단, 겨울에는 성에 방지, 가격이 아깝지 않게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저는 그랜저 티지용으로 구매했는데 이상하게도 큐엠식스에 딱 맞고 렉스턴에도 딱 맞더라고요. 이러한 경우는 흔치 않으므로 본인 차에 맞는 제품으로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딱 맞아야 보기에도 예뻐요. 이 제품이 기능적으로 가장 좋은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장착을 하기 위해 차 밖으로 나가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쉬운 장착을 위해 구매한 것이 이렇게 우산형으로 사용하는 열 차단 제품입니다. 우산 바깥쪽은 빛을 반사시키는 재질이고 우산 안쪽은 암막을 위해 빛을 흡수시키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펴서 거치시키고 선바이저를 내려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블랙박스와 내비게이션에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전면 유리 안쪽에서 설치하는 제품들이 몇 개 더 있는데 중력에 의해 처지는 제품이 많습니다. 반면 이 제품은 철제 프레임이 튼튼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편리하면서 동시에 확실하게 거치가 가능합니다. 본인 차량의 유리 사이즈를 확인해서 구매하시면 되는데 텐트 끝에 스커트처럼 되어 있어서 대부분의 차량에 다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작은 부피로 보관이 가능합니다. 저는 요즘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다이소에서 일, 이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돗자리 재질의 제품들도 충분히 좋습니다. 하지만 좀 더 효율적인 열차단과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다면 제가 소개해드린 두 상품이 투자 대비 가치가 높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구매했던 상품 중 추천하기 힘든 상품도 있습니다. 뾱뾱이로 유리에 붙여 블라인드식으로 되어 있는 상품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잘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냥 그랬어요. 물론 개인적인 의견이므로 가볍게 참고만 하세요. 먼저 뾱뾱이를 붙이는 전면 유리가 열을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일 년 넘게 사용하면 흡착력이 많이 줄어듭니다. 운행 중 몇 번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좀 더 비싸고 품질이 좋은 제품을 구매하면 어느 정도 해결은 되겠지만 전면 유리에 뾱뾱이를 부착한다는 방식 자체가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블라인드가 유리에 딱 맞지 않아요. 기본 사이즈가 맞지 않기도 하고 블라인드가 처지는 것으로 인해 공간이 생기기도 하죠. 그래서 열 차단 효과를 백 퍼센트로 끌어올리기는 힘든 제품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 어떠한 제품들보다 편리하긴 합니다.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사용한다면 좋은 선택일 수 있고 저와 같이 햇빛 차단이 중요하다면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모든 영상이 그렇지만 저의 개인적인 경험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항상 즐거운 캠핑 되세요. 감사합니다.